진짜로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결혼해도 돼. 뭐 말해도 되나? 어, 어제 같이 가, 계셨던 거예요, 이 호텔에? 안녕하세요, 제이디입니다. 오늘 구독자분 한 분이랑 만나는데 어제 클럽에 여자 데리고 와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인터뷰 부탁드렸는데 흔쾌히 요청 응해주셨습니다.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와. 제가 어제 클럽에 여자분 데려오셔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 그, 어, 여기 오신 지는 혹시 며칠 되셨죠?
네. 이제 일주일 돼가죠. 네.
아, 이제 일주일 되셨는데 며칠 만에 그러면 그 친구를 만난 거예요?
네. 그 친구는 제가 이제 다낭에 온 지 이틀 차 때.
이틀 짤 때 그렇게 꼬셨다고요? 네. 야, 씨, 너무 대단하신 분입니다. 실례지만 지금 나이가 어, 한국 나이로 어떻게 되시는지.
한국 나이로 저는 이제 스물아홉 살이고요. 아, 근데 제가 뭐 액면가가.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아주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꽃미남이나 뭐 이런 스타일은 아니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한국에서 하듯이 그냥 가가지고 잘 놀다고 그러니까 주, 주던가요?
아, 저는 일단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에서도 뭐 다른 여자한테 번호를 물어본 적도 없고요.
아, 예.
한국에서도 봤다 해도 아, 저 여자 번호 안 따면 내가 굉장히 후회할 것 같다. 그래도 저는 안 딴 스타일이었어요.
아, 응.
근데 딱 여기 와서 이틀차 때인데 낮에 너무 더워가지고 카페에 가서 이제 커피 한 잔을 하려고 하는데 딱 들어,
예, 예. 와, 카페에서, 카페에서 어떻게, 와, 씨. 예, 카페에서.
들어가자마자 딱 그냥 보이는 거예요. 그냥 자동 그냥 눈이 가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예. 아, 눈이 갔다.
어, 그래가지고 그냥 용기를 가졌죠.
예.
혹시 저 이제 번역기 이제 제가 영어를 뭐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니까 번역기 켜가지고 혹시 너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하냐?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약간 좀 당황해 하더라고요.
예.
아, 내가 아, 망했다, 안 되겠구나 했는데 갑자기 핸드폰을 꺼내더니 이제 페이스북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페이스북을 따신 거예요?
네, 그래서 페이스북.
아.
처음에는 이제 간단하게만 이제 대화를 하다가
예. 간단하게 연락을 했다는 거는 뭐, 뭐, 나 어디 산다, 뭐, 기본적인 대화만 하다가 갑자기 연락이 왔다.
그냥, 그냥 뭐, 네, 그런 거죠. 그렇죠. 기본적인 거. 그렇게 이제 저는 인연이 끊어질 줄 알았는데 혹시 오늘 뭐 하냐고 밤에.
예.
그래서 저는 뭐 원래 일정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못하게 돼가지고 혼자 클럽 갈 것 같다 했더니 자기도 클럽 좋아하는데 간단하게 저녁 같이 먹고 클럽까지 노는 거 어떠냐고 그렇게 문자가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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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그래서 클럽을 왔는데, 이제 저, 제가 연락을 해가지고 같이 만나게 된 거죠, 그죠?
그쵸.
같이 놀았죠. 근데 어제 보니까 너무 어리고 예쁘던데, 나이, 그 친구 나이는 스물셋이라고 했나요?
스물셋이죠, 네.
이거 뭐, 말해도 되나? 어, 어제 같이 가, 계셨던 거예요, 이 호텔에? 이거는, 이건 아예 원하시지 않으면 잘라드릴 거예요.
아, 뭐 저 얼굴 모자이크 처리 되니까.
아무튼, 어차피 모자이크처럼 안 몰라요. 네, 어, 어제 같이 계셨답니다.
네.
어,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 그 전에 베트남은 몇 번 와보셨어요?
일단 다낭만은 이번에 다섯 번째 방문이고요.
다섯 번째. 많이 오는 게 중요합니다. 네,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오셨을 때 평균 체류 기간
평균은 일주일 정도인데
일주일 정도. 오래 있으셨던 적도 있어요?
이 주.
아, 그 전에는 일주일씩 정도 있다가 이번에는 이 주 있으시는 거예요.
네.
호텔 잡으신 것도 그렇고 나이도 좀 어리시고 그런 거 보면 한국에서도 재산이 좀 있는 편입니까?
아니요.
<laughs>
그런 건 아니고.
그래요? 그 선물을 주거나 뭐, 물, 뭐 돈을 주거나 이래서 만난 거 아니죠?
네. 아니에요.
아니고 그냥 그러면 어제 저녁에 밥 먹을 때는 그냥 일반적인 거 먹었나요? 아니면 되게 비싼 거 먹었나요?
한식당 가서 <laughs> 네, 그냥
한식당 가서, 와, 또 한식당을 갔어. 한식당 가서 뭐 드셨어요?
그, 그 친구가 오뎅탕 먹고 싶다 해가지고.
아, 그러면 근데 어제 잠깐 만났을 때는 뭐 감사합니다 이런 거 하는 걸로 봐서 한국에 관련된 일을 하거나 아니면 한국어에 관심이 있는 친구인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잘 된 거 같거든요.
네.
아닌가?
저도 약간 좀 그렇게 생각해요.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한국에 대한 관심이 많은 친구라.
어, 근데 나이로 봤을 때 뭐 남자를 아주 많이 만났거나 뭐 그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어린 나이니까.
그쵸?
어. 그러면 총 토, 토탈 얘기해보면 베트남엔 다섯 번 정도 오셨는데 평균 체류 기간은 일주일이었고 이번에는 오자마자 이틀 만에 카페에서 만나서 꼬셔가지고 지금 만나고 있다. 이렇게 되시는 거네요.
그쵸. 네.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 두 분이서 대화한 내용 혹시 핸드폰 잠깐 보여주실 수 있나요? 사람들이 믿지를 못해가지고. 그리고 어제 제가 두 분 모르게 사진 찍었어요. 둘이, 두 분이 이렇게 앉아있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앉아 계신 거 찍었거든요. 이렇게 찍어야? 제가 어제 듣기로는 일주일 정도 남으셨다고 하는데 그 이후, 그동안 계속 만나시고 그 이후에도 뭐 만나실 계획은 있으신 거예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이제 있는 동안은 만날 것 같고요.
예.
돌아가고 나서도 이제 뭐 기회가 만약에 된다면은 다시 만날 생각도 있습니다.
다시 와서 만나겠다. 이번에 오시게 되셨을 때 제가 최근에 유튜브를 시작했으니까 제 영상을 보고 나서 용기를 그렇게 내신 건가요?
네.
아니면 원래 그렇게 저돌적으로 맹진하는 스타일이십니까? <laughs>
난 뭐 여자한테 약간 좀 숙맥인 스타일이어가지고 <laughs> 말을 잘 못 걸어요.
오, 근데 어떻게 그렇게 예, 승을 예, 말을 잘 못 보시는데.
말을 잘 못 걸어요.
예.
다낭에 몇 번 와봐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래도 좀 뭐라 해야지, 어드밴티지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이제 아니까, 어, 익숙하죠, 분위기가.
좀 익숙한, 그러니까 제이디님 영상도 몇 개 봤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용기를 가지고 이제 아,
네. 근데 들어가자마자 탁 저 자리에서 너무 예쁜 여자가 있으니까 어? 한번 안 한 걸면 후회될 것 같다 그래서 해보신 거예요?
네. 근데 뭔가 그냥 딱 끌렸어요.
영어를 되게 잘하거나 뭐 한국어를 되게 잘하는 것도 아닌데 용기를 내서 했더니 번역, 지금, 지금 이제 번역기로 계속 대화를 많이 하시고.
그런 것도 아니고. 음. 네.
그러면 베트남 오시기 전에 제 영상 보셨다고 했잖아요.
네.
그럼 그 전에 와서 오셨을 때는 여자분들 만난 적 있나요? 일반분들?
한 번 있었는데 잘 되진 않았어요. 다섯 번째 방문이잖아요.
예.
네 번째 방문일 때였는데 클럽에서 만난 친구였어요.
아, 좀 클럽, 어디 클럽? 아, 골든파인이 이상하게 젊은 분들이 많이 가서 여자 많이 꼬시더라고요.
네.
골든파인에서 만나서 연락을 했는데,
그 친구는 그냥 그렇게 연락처도 하고 그날 이제 같이 놀았어요, 클럽에서.
네.
제가 연락을 했어요.
네.
씹더라고요. <laughs>
아, 그날 놀고.
네.
예, 약간 원래 클럽에서 만난 친구들은 약간 질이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 그러시구나. 너무 부럽다. 그러면 오늘 저녁에도 만나실 계획이 있습니까?
간단히 야시장에서 맥주 한 캔 하면서.
선자야 시장에서?
네.
<laughs> 혹시 친구 데리고 나올 수 있는지 한번 보고요.
<laughs>
이 영상은 그 거짓말 아니라는 거? 그리고 돈 받은 거 아니시죠?
네, 아니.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